응? 그래, 무첸하자, 패치야.
응?
이런 걸 왜 귓속말로 해?
<laughs>
그냥 무첸 하면 되지. 같은 거 안 무섭고요.
예, 님들 같은 거 무섭지 않고요. 예.
네. 근데 캡스가 에바다, 솔직히 진짜. 캡스가 존나 아프네.
예, 우린 정당방위고. 안 했고요.
무채 하라 해.
일단 하지 않았고요, 저희는.
응, 그래.
<laughs>
진짜. <laughs> 스샷 진짜.
어이구.
뭐라고, 노예야? 노예야, 존칭 써야지.
뭐라고 노예야?
아, 노예 새끼야, 좀 닥쳐.
야, 17살. 야, 고딩. 야, 고딩. 야, 고딩. 야, 고딩.
노예 새끼 존나 시끄럽네, 씨발.
야, 고딩. 중딩한테 존칭 안 쓰냐?
노예 존나 시끄럽네, 진짜.
아, 노예 존나 시끄럽다.
와, 패드립바.
야, 고딩 빨리 중딩한테 존칭 안 쓰냐?
패드립바 지린다.
야, 중딩한테 빨리 존칭 안 써? 고딩.
빨리 주칭 써.
야, 노예 새끼야, 존칭 안 쓰냐고. 이 씨발 새끼.
<laughs> 어쩌라고, 에미 똥구멍 새끼야.
니마 존칭 좀 써.
그래 또 존나 족같이 쳐, 병신 새끼가.
오방캠 봐.
<laughs> 이게 바로 스샷인데?
아, <laughs> 존나 웃겨.
아, 아깝다.
아이, 장애인. 야, 노예 새끼. 노예 새끼 야, 다음 판 노예 강티다.
그래, 노예 강티.
노예 관리 좀 해라, 씨.
아, 형 미안, 형 미안.
아, 예, 아, 죄송합니다.
노예 관리 좀 할게.
노예 관리를 안 했네요.
관리 존나 안 하네, 진짜.
저희 노예가 자꾸 날뛰네요.
아, 야, 노예야 좀 이쁘다.
노예 새끼 관리 좀 해.
오, 증리 봐라.
노예 해골같이 생긴 존나 병신.
오, 노예 증리 봐. 오, 오, 노예 좀 하네.
데비야, 너도 못 채네. <laughs> 데비야, 너도 해.
<laughs> 노예가.
야, 나 쉴게. 나 때리지 말아봐. 한번 해봐. 2대1 한번 해봐.
노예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2대1 한번 해봐. 아, 나 때리지 말아봐.
아, 때리지 말라고?
쉬로 점수쳐.
2대1 해봐, 2대1.
노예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나 죽이지 마. 나 안 때릴게.
노예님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하지마, 하지마.
응? 뭘 하지 마.
어?
하지 말라니까.
뭘?
아, 노예야, 이러지 말자.
나 관전한다고.
노예야, 노예야, 이러지 마. 노예야.
노예 때려야지.
아니야, 우리 점수가.
노예야, 이러지 말자.
노예 학살해. 아, 설마 노예한테.
응?
밟자. 야, 노예 좀 밟자, 우리.
노예 존나 못해, 진짜.
노예야. 그러고 살면 안 돼,
뭐하니?
노예 발로 하냐?
노예야.
무슨 짓이니, 노예야?
노예야, 그러면 안 돼.
아, 존나 못한다, 노예, 진짜.
노예야, 그러면 안 된다니까?
존나 못해, 진짜.
노예야, 그러면 안 돼, 노예야.
발로 하냐?
노예 좀 밟자, 우리.
떼이고.
발로 하냐? 존나 못해, 진짜.
노예야, 노예야, 주인 여기 있다.
야, 주인
주인 여기 있다.
주인님을 못
폭행하고 있어.
오.
알아보는구나.
야, 주인 폭행하면 쓰냐?
에휴, 보조 쓰면서 그냥
노예 새끼, 노예 새끼 존나 시끄럽네, 진짜.
저희 노예가 좀 말이 많고요.
네.
드립도 하나도 재미도 없으면서 그냥 쓰면서 그냥.
아. 노예야, 주인 여기 있다, 노예야.
찔레 새끼 존나 못해, 진짜.
뭘 봐.
여기 크레이지 엄마다.
<laughs>
<laughs> 이 크레이지 엄마다. <laughs> 여기 크레이지 엄마 있어, 여기.
정말.
여기 걸쳐 있어.
정말, 정말.
<laughs> 엄마가 침 흘리고 있어.
엄마.
드라이브 후라이기, 야,
노예야.
노예가 못한.
드라이브 후릭이라고?